성경이 말하는 그 성령 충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자고요. 이 성령 충만이 시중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도토리가 충전이 되어가지고 우리가 만지기만 하면 그냥 막 넘어지고 막 이러는 거, 그런 것인지, 성령 충만, 성경이 이야기하는 성령 충만은 과연 어떤 것인지 한번 보자고요. 성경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이 무엇을 했으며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살펴보면 성령 충만이 무언지 금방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성경에는 명확히 이야기해놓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인간들이 성경을 안 읽고 지들 상식으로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4장 7절로 갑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가로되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아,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사도 베드로가 지금 성령 충만을 받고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4장 31절 보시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이 충만하여 뭘 해요? 말씀을 전한다고요. 사도행전 6장 3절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일곱 집사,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일곱 집사는 어떤 사람들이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7장 54절 보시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뭘 봅니까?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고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지금 윤곽이 잡히죠? 사도행전 9장 17절 보세요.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가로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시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지금 그리스도인들을 때려 죽이러 가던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게 되니까 뭘 하게 됩니까? 그 예수를 전하는 자가 된다고요. 성령이 충만하게 되니까 복음을 전하더라니까요.
얼마만큼 강하고 담대하게 전했는지 아십니까? 그 자가 박수무당 앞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한다고요. 사도행전 13장 8절 보세요. 이 박수 엘루마는 저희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가로되 모든 궤계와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당당하고 대담하게 복음을 전하죠. 사도행전 11장 24절 보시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바나바는 뭐 했던 사람이에요? 복음 전했던 사람이잖아요. 그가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하니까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사도행전 13장 49절 보시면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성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해 하여 그 지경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저희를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복음을 전하러 돌아다니던 이 제자들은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었다. 그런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이라는 말을 다 찾아드린 거예요, 지금 성경에서. 성령 충만이 무엇과 함께 설명되고 있습니까? 성령 충만한 자들은 무리나 개인이나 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그 110명의 제자들이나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의 그 베드로나 바나바나 바울이나 스데반이나 성령이 충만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성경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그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전하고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더라는 거예요. 그것 말고는 다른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성령 충만과 함께 나오는 이야기 중에. 성령 충만의 제일되고 가장 특징적인 표지는 성령을 충만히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삶으로 예수를 전한다는 거예요. 자, 예수를 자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그런 의미에서 엄밀히 말하여 성령을 받은 자가 아닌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예수를 자랑하고 싶지 않고 예수를 전하고 싶지 않고 더더군다나 자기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형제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설렁설렁 여러분의 인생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자기가 체험한 그 체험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로부터 얻어낸 반대급부, 예수를 얻어낸 축복, 이런 것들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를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기독교를 믿음으로 해서 내가 얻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를 전하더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성령 세례를 우리가 받죠. 그리고 그 성령은 구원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고요.
그리고 나서 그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그것이 흘러 넘쳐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충만.